안녕하십니까, 픽업티비입니다. 자, 오늘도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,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어, 제가 과거에 영상 중에 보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물건을 많이 시켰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는 이제 테무라는 또 이제 사이트가 생겼잖아요. 그래서 저도 최근에 테무에서 이제 물건을 시켰는데, 오늘도 이제 테무에서 제품이 왔네요. 어, 알리랑 뭐 테무랑 사실상 같은 판매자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차이는 뭐 가격 차이라던가 프로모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기존보다 좋아진 거는 알리익스프레스도 그렇고 테무도 그렇고 배송이 좀 빨라졌다는 거, 뭐 이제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제품을 시켜봤는데, 저는 오늘 제품 온 건 세 가지가 왔습니다. 세 가지. 그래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뜯어보면, 어, 얘는 타이어 그 이제 캡 있잖아요. 공기압 주입구 그 캡, 거기다 끼는 건데 불이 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한 쌍 시키, 한 세트 네 개 이렇게 시켜봤고, 이 안에 건전지가 어, 세 개나 들어가는데, 야, 이거 가격은 이게 얼마 안 하는데 나중에 건전지 가격이 더 비싸겠는데 이게. 어, 일단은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요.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일단 사용해 보고 뭐 어떤 느낌인지 한번은 겪어보고 싶어 가지고 시켜봤는데, 일단은 이거는 건전지 예를 들어서 지금 안에가 세 개가 들어가니까 뭐 배터리 다 돼가지고 배터리를 교체하는 것보다 이걸 새 제품 시키는 게 오히려 더 싸겠네요. 이게 지금 네 개 한 세트로, 그러니까 두 개 한 쌍씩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거 제가 이천 몇백 원? 하여튼 그렇게 주고 산 것 같아요. 이걸 한번 나중에 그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, 단수, 단순하게 이렇게 유에스비, 마이크로 유에스비 잭이네요. 이게 이렇게 배선이 엄청 길어요. 어쨌든 밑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대시보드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인데, 이게 그 오비디를 이용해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시켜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다그를 사용하고 있어서 어, 오비디를 다시 뭐 사용하기 힘든 부분이라, 그래서 일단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, 전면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후방에 보면은 조그만 램프가 있는데, 이게 또 이제 앞에 전면 유리로 보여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뭐 실제로 사용하면서 한번 영상 이어서 담아 볼게요. 아, 그리고 이건 좀 제품이 크죠. 이거는 아, 이렇게 뭐 제품 시켜가지고 열어볼 때, 언박싱 할 때 항상 기분 좋아요. 설레고 제품이 제대로 된 게 왔을까. <laughs> 특히 알리에서는, 알리에서 전에 시켰을 때는 항상 그랬습니다. 요즘에도 그래요. 솔직히 테무에서도 시킬 때, 어, 제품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까, 퀄리티가 괜찮을까. 근데 이제 하도 많이 시켜다 보니까 퀄리티를 지켜, 그 기대하기보다는 가성비로서 좀 제품 역할을 할까, 요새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 제품은요, 오일 드레인 이 그 펌프예요. 지금 최근에 이 제품을 시켜서 자가로 오일 교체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시켜봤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, 어, 오일을 좀 더 싸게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싸게 구입을 해서 저도 이제 그 오일 필터라던가 그 에어 클리너 같은 경우는 그 필터 같은 경우 주문을 해가지고 자가로 교체를 해볼 건데, 그래서 이것도 시켜봤고, 그리고 뭐 이제 저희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들 번개 한번 이거 오일 교체 봉 한번 해서 이렇게 제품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제품 내구성이 좋아야 되는데 걱정이에요. 이게 내구성이 안 좋으면은 사용하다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, 중간에. 음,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또 이제 캡이 닫혀 있는데, 이거는 뭐 이렇게 제품을 조립해 가지고 사용하면 돼요. 되게 단순하게 사용하는 거라 그 엔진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고 스위치 on 하면은 그냥 석션 기능으로 당겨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석션이 좋냐 드레인이 좋냐 이렇게 말씀이 많은데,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는 석션을 선호하지만 각 간혹 드레인 방식으로 오일 교체를 합니다. 그래야지 밑에 잔유 그 그래도 어느 정도 빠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개인적인 호불호라고 보시면 되세요. 아무쪼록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알리에서 전에 물건을 시켰던 거 언박싱 한 것처럼 이번에 테무에서 시킨 제품을 언박싱을 했는데, 이제 뭐 가끔 이렇게 저 최근에는 테무에서 많이 시켜보거든요. 그래서 괜찮은 제품도 있어가지고 지금 잘 사용하고 있고, 뭐 알리에서 시킨 것도 그렇지만, 하지만 이게 그 광고가 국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과대 광고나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긴 하지만, 테무나 <clears throat> 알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도 환불 요청을 한 게 아직까지도 환불 안 된 경우도 있어요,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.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또, 또다시 어필 한번 해보고, 안 되면 뭐 그냥 제품 갖다 버려야지. 뭐 큰 돈은 아니니까 그냥 떡 사먹었다고 생각하고, 어쨌든 이런 제품들 한 번씩 주문해 보시면서 또 반, 그 반면 진짜 가성비 좋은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가지고 뭐 알리익스프레스나 TEMU에서 이렇게 제품 주문해 보시면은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. 네이버 쇼핑이나 쿠팡에서는 진짜 빨리 오는데 얘네는 좀 기다리는 재미가 있어요. 예전에 막 한 달씩 걸리기도 했는데 요새는 길면 보름, 아니면은 요새는 한 일주일 한 이 정도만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어, 재밌게 그 쇼핑 생활, 문화 생활도 즐겨 보시면서 자기만의 취미 생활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